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알파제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셨을까요? 어제 시장이 생각보다 안 좋았고 오늘 강세로 마감은 했습니다. 그러나 <laughs> 시총 상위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소 재미가 없었다. 특히나 지금 시장의 특징이 뭐냐면 어떤 업종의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개별 재료. 사실 개별 재료라고 할 것도 없거든요. 그냥 개별 수급에 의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시장이 상당히 지루하고 재미없는 건 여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나름대로 시세를 보이면서 강세 흐름으로 빨갛게 마무리는 지었어요. 딱 보면은 어제보다 빨간색이 많긴 하잖아요. 특히나 지금 눈에 띄는 부분들은 에이치엘비가 눈에 띕니다. 에이치엘비에 뭐 각종 재료들이 나오고 있어요. 공매도 상환이 쇼커버죠. 육백삼십만 주 정도 일어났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칠월 이일입니다. 캄렐리주맙이 문제가 됐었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캄렐리주맙이 문제라기보단 캄렐리주맙의 생산시설 문제죠. 그래서 이 문제를 에프디에이 미팅 요게 잡혀서 이 기대감으로, 근데 사실상 미팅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실제 보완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보완이 된 다음에 또 서류 작업을 해야 되죠. 서류 작업이 끝나면 그때 다시 에프디에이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청한 다음에 빨리 진행되면 fast로 육 개월, 오래 지속되면 최장 일 년. 그러니까 이게 또 보완을 했다고 하면 에프디에이에서 실사 나오고 검증하고 뭐 하면 시간이 줄줄줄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내년 말, 빠르면 내년 중순 정도는 돼야지 에프디에이 삼 상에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어쨌든 삼 상에 가까워진 건 맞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존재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게 과연 십 조가 맞을까. <laughs> 그래서 오늘 코스닥이 영 점 영육 퍼센트로 강세 마감했는데, 이 부분에선 에이치엘비의 하드캐리가 있었다. 그리고 바이오의 강세가 나왔다. 제가 일요일 라이브에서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바이오, 바이오. <laughs> 이게 라인인데 바이오, 바이오. 지금 시장에서 주도주가 이차전지 아니면 바이오밖에 갈 게 없어요. 일단 반도체도 오늘은 반등은 나름 열심히 했지만 엔비디아가 일단 꺾여있기 때문에 얘네가 추세적으로 다시 고개를 든다? 아, 그러긴 쉽지가 않을 것 같다. 그래도 오늘 나름 반도체 업종이 추세의 하단을 터치해서 반등을 했는데 그런 부분도 오늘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게임주가 나름의 강세를 보였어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유동성 확대에 대한 기대감들이 붙으면서 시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중심에선 엔씨소프트가 기업 분할, 비상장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소프트웨어 사업부랑 이렇게 마케팅 사업부랑 해서 나눈다고 해요.
그래서 엔씨소프트에 대한 훈풍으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아, 글쎄 글쎄 싶습니다. 갈 게 없어서 그냥 한번 간 게 아닌가. 그리고 의료 미용기기주도 오늘 그냥 재미없는 모습이었고, 정말 아이러니한 건 원전을 비롯한 에너지주가 너무나도 힘이 없다는 거. 이거 당장 체코 원전 수주 기대감이 다음 주거든요. 늦어도 다다음 주예요. 그래서 이거 한 번은 갈만한데 너무 못 가고 있다. 그리고 의외로 로봇주가 힘 한번 써봤고 에이아이도 한번 힘 써봤고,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가 힘을 이제 잃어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대로 화장품주가 계속해서 뭔가 개인들 간의 수급 폭탄 돌리기가 일어난 걸 수도 있다. 그래서 어 누가 고점 누가 고점 야 마지막에 잡는 사람이 이제 독박 쓰는 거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투자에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큰 시세가 나오는 거는 바이오에서 나올 수 있지만 키워드로 드린 게 바이오가 올라가는 게 예전같이 뭐 바이오 사업을 한다고 한다 막 이런 사업 목적 추가 이런 걸로만 오르던 바이오 업종이 아니거든요. 이제는 바이오도 뭔가 라이센스 아웃을 보이든지 아니면 진짜로 임상에 대한 데이터 확보, 어떤 진전력, 실체 막 이런 것들이 동반이 돼야지 바이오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단순하게 애로만 나오더라도 그냥 올라가다가 내려치켜버립니다. 지놈앤컴퍼니도 그렇고 에이프릴바이오도 그렇고 좋은 시세 보였다가 결국엔 라이센스 아웃 나왔는데 이것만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왔다가 재료 소멸로 눌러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도 다 같이 가는 그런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종합지수가 올라가려면은 이차 전지가 어느 정도 힘을 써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의 코스닥의 중심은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한들 이차 전지가 종합지수는 견인해 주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닥의 종합지수가 올라가려면 이차 전지가 큰 시세는 아니더라도 방향 자체를 조금 틀어주어야지만 바이오가 한번 뭐 산발적으로 종목마다 미친 듯이 한번 땅땅땅 튀어나갈 수 있는 이런 어떤 관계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알테오젠 힘 한번 썼고요. 삼천당도 힘 썼고요. 그리고 리가키 힘 썼다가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가 힘썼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바이오도 돌아가면서 힘을 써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 와중에 에이치엘비까지 힘을 써버리니까 또 온기가 확산되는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고, 코스피는 오늘 상대적으로 나스닥이나 미국 신시하시다 보니까 금융주를 비롯해서 모두 음봉 처리가 됐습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나 하이닉스가 오늘 빠져서 시작했거든요. 엔비디아의 하락세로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시작했는데 이거 기어이 양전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늘 밤에 엔비디아도 반등하지 않을까 뭐 이런 단순한 논리도 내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심에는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힘썼거든요. 삼성전자가 결국에는 시장 반등할 때 제일 먼저 수급이 들어가주면서 머리끄댕이 탁 당겨 올렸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랑 삼성전자가 힘쓰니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엄청 재밌는 시장 그런 건 아니었다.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이런 시총 상위주가 힘을 써버리면 코스피 종목이 아무리 플러스를 만든다고 한들 개별주의 메리트는 없는 거다. 어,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오늘 딱 보면은 뭐 다 같이 오른 것도 아니고 어느 업종 특별하게 오른 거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 굳이 따지면 뭐 게임주만 이 정도 오른 거고 에이치엘비 그렇죠. 요렇게만 좀 눈에 띄고 그나마 플랫폼 요 정도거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올라가는 업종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의 발걸음이 갈 곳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아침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유가 상승, 뭐 이스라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조선주가 좀 힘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해운주가 힘을 받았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도 오후가 될수록 이렇게 반도체가 올라오고 바이오 올라오고 이런 동안에 다 힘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뭐가 올라간다고 붙으면은 다 음봉 한 번씩 맞는 거예요. 그리고 영일만 테마주들도 윗꼬리 달고 얻어맞고 지에스글로벌 이런 거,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동양철관, 화성밸브 다 윗꼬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은 테마주 쫓아가는 매매했다가는 그냥 물리기 십상이다. 그래서 어 제가 얘기 드린 대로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를 중심으로 세팅하되 여기서 바이오 비중이 제일 높아야 되는 것도 맞다. 다만 좋은 바이오를 고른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바이오 대장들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못 올라가는 섹터들도 이렇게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도 올라갈 놈을 잘 골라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 정도 얘기 들어보겠고, 종합지수가 올라가려면 결국엔 뭐다? 이차전지가 한 번씩은 땅땅 쳐줘야 된다. 한번 땅 쳐주고 쉬는 흐름, 그동안 바이오는 쭉 올라가요. 또 이차전지가 한번 땅 쳐줘요. 그럼 바이오 또 도망가지만 그래도 이차전지가 한 번씩은 쳐주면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야지만 코스닥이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걸 종합한 보면서 한번 쭉 정리해봐 드렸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얘기도 방금 전에 드린 그대로입니다. 어라? 숏커버링으로 올라가는 건가? 사실상 에이치엘비의 스케줄상 지금 올라가는 거 조금 애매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빈틈을 통해서 시장이 좋아질 거다라는 거를 아마 시그널 준 건가 싶어요. 왜냐면 여기서 진짜 시장이 밀려서 에이치엘비가 자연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거 숏커버링 칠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가만히 둬도 시장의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에이치엘비도 패시브 때문이라도 올라갑니다. 그럼 지금이 최저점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공매도 입장에서. 그래서 공매도 세력이 지금 숏커버를 선제적으로 먼저 탁 치고 간 게 아닌가. 그래서 이게 어쩌면 시장의 상승에 대한 신호탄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로 우리가 힌트를 한번 얻어볼 수 있는 거고, 에이치엘비가 또 리보세라닙이 육천억, 캄렐리주맙이 일 점 육조 원의 매출을 중국에서 달성하고 있다. 근데 이게 간암 치료제로만 수익을 내고 있는 게 아니라 원래 리보세라닙은요, 위암 삼, 사 차 죽기 직전에 위암 환자들에게 적용되는 그런 항암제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로 중국에서 엄청나게 효과가 많았어요. 그리고 항서제약과의 콜라보가 캄렐리주맙을 통한 간암 치료제로 시작이 된 게 아니라 원래 중국에서의 위탁 판매를 하던 제약사가 항서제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을 항서제약에다가 넘겨주면 항서제약이 위암 치료제로 중국에 이제 처방을 했던 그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간암 치료까지도 캄렐리주맙과 병용해서 진행이 된 것이죠. 그리고 애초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이미 위암 치료제로서의 리보세라닙의 매출 자체도 삼천억 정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미국에서 에프디에이 삼 상에서 데이터가 오염돼가지고 뭐 미끄러진 건 있는데, 그래도 중국에서는 여전히 특히나 아시아인 대상으로는 위암 치료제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사기면은 이제 암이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때 사 기 환자랑 삼 기 환자에서 완전 관해가 세 명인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리보세라닙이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 짱이다, 막 죽기 직전에 사람이 위암이 싹 치료됐다, 막 이런 얘기까지 돌 정도로. 그리고 생존 기간도 일반적으로 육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생존 기간을 많이 확보했거든요. 그래서 이 리보세라닙에 대한 데이터만 보면은 진짜 위암 치료제로 다시 에프디에이 도전해도 될 정도가 아닌가. <laughs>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던 캄렐리주맙에 관련된 생산시설에 대한 간암 신약 미팅이 다음 주 칠월 이일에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에이치엘비의 호재가 될 수 있는데 이건 이미 오 일 전에 있었던 뉴스다. 이게 좀 뒤늦게 반영된 것도 웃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엔비디아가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그냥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얘기 드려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어, 왜 건강한 조정이냐면 엔비디아를 비롯한 이런 기술주들의 하락, 뭐 티에스엠씨나 인텔이 소폭 눌렸는데 이런 수급과 자금들이 그냥 증시에서 이탈하는 게 아니라 이 자금들이 다른 우량주들의 힘이 실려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더라. 특히나 헬스케어, 바이오, 자동차, 에너지, 뭐 다방면으로 지금 힘이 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미국 시장도 점점 어, 시총 상위주에 쏠려있던 수급이 시장 전체에 온기를 퍼뜨리는 그런 긍정적 효과를 내고 있다. 그래서 지금 수급 정리하는 과정에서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두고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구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금 육십칠 퍼센트까지 올랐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한껏 나오면서 연준 위원들의 비둘기파적 발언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다만 거슬리는 거는 비트코인이 팔천오백만 원까지 밀리면서 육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뭐라 그랬냐면 제가 항상 얘기 드렸듯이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 지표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내려간다는 건 투기성 자금이 회수가 되고 있는 것 수도 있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시세가 올라갈 때 증시가 더 가벼운 암호화폐 시장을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 드렸고, 또 비트코인의 시세가 빠질 때는 증시가 후행성으로 또 따라 내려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산 시장에서는 환율이 가장 시총이 높고, 그리고 그 다음 원자재 시장이 큽니다. 그리고 채권이고요. 그리고 증시예요. 그래서 환, 원, 채, 증이라고 불렀는데 요즘에는 여기에 암호화폐까지 붙여야 됩니다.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 순서대로 암호화폐가 제일 자산시장의 규모가 적기 때문에 리드미컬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증시거든요. 예전에 증시의 움직임을 보고 채권에 대한 방향성을 가늠해 볼 수 있었습니다. 원자재도 그렇고요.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이 제일 먼저 움직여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조정을 암시하는 걸 수도 있다. 혹은 비트코인에서 이탈한 자금이 증시로 올라올 수도 있는데 사실상 이거는 유동성이 공급되는 조건 속에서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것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비트코인을 투기성에 대한 심리지표로 빅스 지수랑 공포지수죠. 요거랑 조합해서 보면은 시장에 보이지 않는 우려감들을 우리가 캐치해낼 수 있겠다. 이렇게 조금 어, 암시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시세가 자꾸 이런 식이면은 조금 언젠가 경계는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우리 시장은 이미 사천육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유월에 일, 이 주차에 이렇게 오르던 수급을 둘째 주 목요일부터 하락이 이제 칠 거래 연속 나오다가 오늘 기어이 진정을 조금 보인 정도예요. 뭐 상승 간의 기별도 안 갈 만큼이고 이 상승을 기점으로 오늘 지지받는 것을 기점으로 다시 추세를 돌린지 이것도 우리가 체크포인트로 가져가 보겠다. 그래서 일단 오늘 기대감은 이백이선까지 끌어올려 주는 거였는데 뭐 이거는 그냥 기대감이었을 뿐이고 힘을 못 써주는 거고, 그리고 아까 전광판 보면서 얘기했던 것 같이 이차전지가 한 번은 쳐줘야 할 것이다. 어, 시총 상위적인 부분으로 이차전지가 조금이라도 반등세 보여야지 바이오의 종목별 모멘텀이 부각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 그리고 또 연쇄적으로 코스닥의 투심에 불이 붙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걸 얘기 드리고 있는데 아직은 이게 조금 약한 부분이 돋보이고 있다는 거. 뭐 이런저런 증시의 여러 상황들을 보면은 어쨌든 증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존재하는 건 맞아요. 기대감이 존재한 건 맞는데 결국에 문제는 뭐죠? 오로지 안 가는 주가일 뿐이다. 지금 주가 안 가는 것 빼고는 <laughs> 모든 게 우호적입니다. 그래서 참 아쉬운 입장이라는 게 계속해서 이런 얘기 드리고, 아침 시장에도 제가 지루하다 지루하다 막 이런 얘기 계속 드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지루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후에는 이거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 드린 게, 저라면 이렇게 개인들이 툭툭 내려 찍을 때 반응이 있었어요. 외국인이 톡톡 수급 들어올 때 개인이 툭툭 팔렸거든요. 저라면 지금 시점에서는 외국인이 한번 매수세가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왜 그러냐면 그때 개인들이 떨어져 나갈 거거든요 라고 했는데 오히려 기관은 나가고 개인은 그냥 짱짱하게 버텨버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흐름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겠는데, 아무튼 뭐 하락 종목 자체도 어제보다는 나은 한 천백 개 정도 하락, 그리고 상승 종목은 한 천삼백 개. 최근의 흐름과는 다르게 어, 나름대로 어, 상승 종목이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코스피에서는 개인 투자자가 여전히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제약업종이 강세 보인 거 보니까 아, 에이치엘비가 초강세 보였구나, 화학업종 엔켐이 약세 보였구나, 반도체는 전반적으로 엔비디아 약하니까 어, 좀 강세 보이기 힘들었네. 그 와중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대단한 시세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시장 수급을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매수세를 나름대로 육천원까지 뽑아주면서 시장을 견인은 했지만 또 엄청난 강세로까지 뽑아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무언가 어, 찝찝함을 하나 남겨두고 내일을 맞이하는 느낌. 일단은 내일이 이제 수요일이고 목, 금 이렇게 이 분기가 삼 일이 남았습니다. 근데 금요일은 뭔가 재미가 없을 것 같고 내일과 모레 정도, 특히 모레 오전 정도까지는 강세 흐름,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어, 그래서 이거 수익률 확정을 좀 지어줘야 되거든요, 기관 입장에서. 그래서 내일과 모레 오전까지는 조금 공격적으로 우리가 시장을 보면서 대응해도 될 부분이 있을 것 같다. 어, 이 정도 얘기 드려보고요. 이제 삼 분기 들어가면 코스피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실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우리 시장을 미친 듯이 사주고 있어요. 우리 시장이 가는 도중에 흔들기는 있었지만 외국인의 수급은 일관되게 매수, 개인의 흐름은 일관적으로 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얘기를 드려보고 싶어요. 국내 증시가 한동안 박스권에 갇혀 있기 때문에 시장이 만약에 박스권을 뚫고 강세를 보인다면 올라갈수록 개인들은 차익 실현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는 점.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최근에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는 미국으로 가자. 그래도 엔비디아에 물리는 게 낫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얘기 나오니까 엔비디아가 갑자기 조정세를 받아요. 정말 완벽한 인간 지표 아닙니까? 어, 그래서 지금도 이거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야 국내 증시는 안 돼, 미국으로 가야지 라고 하면서 국내 증시 좋아지고 아마 미국 시장이 조금 쉬어가는 시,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이천칠백팔십까지 한번 도전해봤는데 제가 봤던 거는 이천칠백팔십오까지였어요. 예, 안타깝게 여기까지 도달 못한 게 조금 아쉽고, 요거 퀀트적으로 보면은 제가 지금 보는 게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요렇게 당겨놓고 당겨놓고 횡보 구간, 그리고 여기서 횡보 구간 나오고 지금 요거 나온 것 같거든요. 요거 요렇게. 그래서 내일은 아마 진짜로 지금 현재 미선물은 좋지 않은데 요렇게 갭상승이 나와서, 그리고 목요일 날은 마이크론의 실적을 우리 시장에 바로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올려쳐서 윈도우 드레싱으로 그 다음에 오후엔 좀 밀리는 요런 현상. 그리고 금요일은 마지막 날 나왔고, 그 다음 칠월 초에 조금 눌리는 흐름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퀀트적인 거니까 그냥 재미로 보는 거고요. 지금 시장을 본다고 하면은 그냥 뭐 이 정도 조정받고 계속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기대감 가져보기로 하고, 지금 이건 그냥 적당히 갭을 메웠다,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량을 동반해서 지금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뭐 특별한 일 없으면 여기서 더 엄청나게 밀릴 거다, 그런 정도로 보고 싶진 않다. 그냥 추세를 이어갈 것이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도체랑 뭐 제약업종 이렇게 있는데, 반도체 업종 보면은 여태까지 얘기드렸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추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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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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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단. 그래서 이렇게 선을 이어보면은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구나. 그럼 지금은 반도체가 오늘 어 아무리 엔비디아가 빠진다 뭐한다 한들 지지를 한 번은 받을 수 있었다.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린 대로 지금도 계속 반도체는 질질질질 빠지고 있죠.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빠진 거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반등했다가도 한번 시간을 더 끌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시간을 조금 더 끌었다가 그 다음에 튀겨먹는 그런 그림이 반도체 업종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엄청난 강세를 기대하지 말자. 당장에는. 당장에는 그래도 제약바이오가 제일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차전지가 종합지수의 상승을 위한 상승, 패시브 자금이 한 번쯤 저가 메리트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왜? 시장이 그래도 좋은 흐름 보이고 강세 흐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한번 가늠해 본다고 하면은 뭐 비관적으로 볼 거 있나? 시장 지금 그냥 한 번은 액티브하게 한번 들이대보면 하다. 제가 기준으로 잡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금리 인하입니다. 구월에 지금 금리 인하가 거의 시행되는 걸로 높은 확률로 반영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막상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 시장이 눌리거든요. 그래서 이 금리 인하 시작되기 전 구월 일, 이 주차 요때까지 우리가 랠리를 한번 기대해보고 싶어요. 큰 하락이 있기보다는 가는 길에 적당한 조정 정도, 가는 길에 그냥 적당한 조정 요런 거 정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금투세입니다. 이게 금투세가 뭐 다음 달이랑 다다음 달까지 어떠한 조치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우리 증시가 한번 꼬꾸라져야지 금투세 유예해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됐을 때 뭔가 시장이 쿵 하고 눌린다. 이런 눌리는 흐름이 재료 소멸로 나오면서 야 이거 이대로 금투세 시행하면은 진짜 더 빠진다. 그러면서 연말에 대한 금투세에 대한 우려감, 이런 걸로 그냥 더블로 우리 시장이 또 얻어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것들, 시장 하락이 나오면 금리 인하에 대한 리스크는 시장이 하락하면서 잘 소화해 줄 것이고, 금투세는 기어이 시장이 부러지고 나서야 야 우리가 금투세 유예해 줄게 라고 하면서 증시가 반등을 한번 빵 해주지 않을까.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어 굉장히 구월 달에 리스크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세력이면 칠월과 팔월에는 한껏 그래도 시장을 땡겨봐 주지 않을까. 삼 분기 실적이 매우 기대가 되는 것도 맞으니까 요거 한번 기대하면서 사 분기까지 컨센서스를 빡 땡겨오면서 한번 쳐줄 수가 있다. 원래 통상 팔월에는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은데요. 이거는 팔월 한 달로 봤을 때 있고 팔월 초는 그래도 괜찮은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팔월 초까지는 괜찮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제가 바라는 건 한 달 반 정도, 칠월 초부터 팔월 초 중순까지만이라도 시장이 미친 듯이 한번 빠바바바 땡겨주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나서는 이제 차익하면서 슬슬 혹시 모를 조정, 그리고 혹시 모를 이 금융시장의 이벤트를 대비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반도체도 지금 어쨌든 저가 메리트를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나 시간을 끌 수 있으니까 이쪽보다는 이차전지랑 바이오의 반등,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낙폭 과대에 대한 반등이고 바이오는 모멘텀의 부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모멘텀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쳐다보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코스닥은 뭐 이렇게 빠질 거라고 생각 안 하는데 올랐다가 이렇게 눌린다고 하면은 많이 눌리면 뭐 여기까지 눌릴 수 있겠죠. 근데 여기까지 눌리는 거는 막 지금 당장 엄청나게 생각하고 싶진 않고 지금은 요 추세, 여기서부터 만들어 가고 있는 추세의 하단, 여기를 오늘 딱 지지 바꿔서 튕겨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렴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은 땅, 땅, 땅 해주고 칠월 초에 눌림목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어 뭐 지표들 보면서 따다다다다 치고 와서 제가 바라는 거는 천오십칠 포인트 여기까지. 지금 천오십칠 포인트라고 하면은 종합지수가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튀어오르는 거거든요. 그러려면은 이차전지가 일단은 일 차적인 반등 한번 해주고, 그리고 바이오 중에서 미친놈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일단은 알테오젠이나 삼천당 제약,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도 좋은 시세 만들고 있거든요. 삼천당도 이거 죽었다고 보기 애매하죠. 어제 많이 빠졌지만. 그리고 알테오젠 오늘 또 올랐습니다. 진짜 삼십만 원 눈앞에 두고 있고요. 에이치엘비도 이게 어딜 봐서 삼상에서 하한가 맞고 또 하한가 점한가 맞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까? 지금 강성 에이치엘비 주주들이 굳건하게 버티고 있다. 그러면서 공매도 쇼커 뭐 미친 듯이 나와서 지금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laughs> 시총이 구 점 오조예요. 그래서 정말 시가총액 상위에 에이치엘비랑 알테오젠이 떡하니 자리 잡으면서 야 바이오도 있어. 또 셀트리온 제약도 이렇게 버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차전지 세 개, 바이오 세 개 이렇게 버티면서 지금 코스닥의 중심은 이차전지랑 바이오다. 여기도 또 반도체도 두 개 껴있긴 한데 뭐 삼천당 제약이랑 이런 것들까지 다 합치면은 역시나 제약 바이오랑 그리고 이차전지가 주를 이루고 있다. 그리고 이차전지가 또 한번 툭툭 쳐주면 시총 빡빡빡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 예전에 작년만 하더라도 시총 백조까지도 갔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가진 못하겠지만 자연 반등분만 생각하더라도 이차전지의 훈풍을 한번 일으킬 수 있다. 뭐 이런 정도. 근데 이차전지에 뭐 좋은 뉴스가 나오지 않고 있어가지고 특히나 양극재 쪽은 지금 수출 데이터가 꾸준히 오르다가 오월 달에는 살짝 꺾인 모습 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요 회복을 조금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 이거 캐즘이 이 분기에 정리가 되고 삼 분기에 회복을 꿈꿨는데 이거 삼 분기에도 조금 기대했던 것보다는 어 눈높이를 낮춰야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암시한 데이터들이 속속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큰 방향에선 결국에 이차전지는 갈 길이라는 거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바이오가 뭐 얼마큼 성장을 하든 간에 이차전지도 그 못지않게 올라갈 것이고 에이아이가 아무리 성장하더라도 결국에는 이차전지보다는 성장력이 조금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성장에 대한 어떤 돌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다릴 필요가 있겠다. 개별주 장세 속에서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선 지금 윗꼬리다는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아침에 잠깐 움직이고 내려쳐 버리니까 따라가는 매매하면 답이 없다. 결국엔 지금 교육시키는 겁니다. 투기하지 말고 투자하라고. 세력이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라. 쫓아가는 거 하면 어떤 이슈, 어떤 테마, 저출산이 모시기, 영일만이 모시기 아무 쓰잘데기 없다. 지금은 진짜 기업가치 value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실제적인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에 투자하라. 막 이런 얘기를 뭔가 시장에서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다 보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아무리 잘 팔아봤자 이거 쭉 당겨 먹는 거 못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요거 올라왔다가 반락했을 때 아, 또 떨어지네. 올라갔는데 좋아, 이번에 뚫을까? 근데 또 떨어져. 아, 또 떨어졌다. 이번에는 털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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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리지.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돌파하는 거를 항상 기대하고 여기서 한번 더 내려온다 한들 다시 이번에는 가겠지 하고 기다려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큰 시세 받아줘야지 비로소 내 계좌가 늘어난다는 거. 결국에 지금 핵심은 뭐죠? 이 박스권 장세, 코스닥의 박스권 장세에서 계좌를 늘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다 이길 수 없어요. 지금 부러지는 업종 막 옥석가리기가 나타나고 있거든요. 모두 살릴 수 없기 때문에 가는 놈을 먹을 줄 알아야 됩니다. 가는 놈 조금 먹고 죽는 놈 다 죽여버리면은 그러면 계좌는 깨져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보여드린 것 같이 코스닥 경우에는 연봉으로 봤을 때 음봉입니다. 이번 일월 이일 이때 기준으로 지금 파란색이라고요. 수익 보기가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개인 투자자 절반 이상은 수익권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런 시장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내 계좌를 이렇게 애매모호할 때 불려놔야지 나중에 종합지수가 빵 하고 오를 때 내 계좌가 이 아래에서 살찐 것만큼 바바박 하고 가속도 붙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꼭 지금 야금야금이라도 준비하자. 개별 종목의 이슈가 지금 당장에는 많지 않은 시장이에요. 그러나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랠리라는 게 시작이 되면은 본격적인 재료 노출들이 생길 겁니다. 아니 왜 지금까지 재료 노출 안 했어? 이 좋은 재료를 왜 여태까지 안 나왔지? 공교롭게도 종합지수의 랠리가 나올 때 호재성 재료들이 연쇄적으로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그에 대한 시그널들을 일단은 엔캠 같은 이십사 년도에 이차전지 주인공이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여기서도 한번 어, 박스권을 만들었는데 지금 이 박스권 이탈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뭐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이런 주도주였던 종목들이 부러진다는 거는 이 수급이 어디론가 가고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어떠한 판짜기가 일어날 수 있으니 이런 것들이 우리가 주목을 해보자. 특히나 에코프로 비엠도 오늘 저점을 깼거든요. 이렇게 에코프로 비엠이 저점을 깼다는 것 자체가 지금 무언가 이차전지가 조금은 약한 것도 맞다. 그러나 기다리긴 기다려야 된다. 주가를 볼 게 아니라 이 흐름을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이거 굉장히 비관적으로만 볼 건 아니고 조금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좋은 종목들이거든요. 이차전지와 바이오 간간에 한정된 수급의 싸움이 치열하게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기는 하다. 어, 그러나 여기서도 바이오가 조금 유리한데 이차전지 비중을 마냥 버려서는 안 된다. 어, 나중에 그럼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적절한 비율 배분을 통해서 일단 바이오가 열심히 올라가 주면 점점점 싸져 있는 이 이차전지를 슬슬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차전지 단가가 맞춰지고 좋은 시세를 우리가 나중에 뽑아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포트폴리오 운영을 계획적으로 어, 차익 보면 난 저쪽 포트폴리오로 옮겨야지, 이런 계획들을 면밀하게 세우시면 조금 더 대응하기 쉬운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 얘기 드려보고 싶네요. 지금 에코프로 비엠이 아무리 주가가 빠져도 결국에는 외국인과 기관은 물량을 늘리고 있다는 거, 이런 거 정도. 그리고 엔캠 이런 주도 종목들이 눌린다는 건 새로운 판짜기가 혹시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짓고, 내일은 어떠한 재밌는 개별 이슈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기대감 가지고 어, 지속적으로 우리 시장 이제 코스닥도 눌릴 만큼 눌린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서 더 안 빠지고 한번 랠리 만들어 보는지 우리 지켜보기로 합니다. 이번에는 진짜로 요거 진짜 뚫어줄 수 있는지 진짜 기대해 볼게요. 어, 여러분이 시원한 여름 휴가를 갈 수 있도록 시장이 도와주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만나요. 안녕.